지승훈 기자의 최애 기사를 들어보도록 해요.
네, 저는 가요계에서 가장 지금 떠들썩하게 만든 그 학폭 미투에 대해서 대한 기사를 들고 나왔습니다.
좀 그동안의 사건을 정리를 해준다면요.
일단 크게 봤을 때 가수 쪽에 많은데요. 일단 두 분이 있습니다. 그룹 잔나비와 이제 시스타 출신의 효린 씨가 그 학폭 가해자로 이제 지목이 돼서 지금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.
지금 좀 이렇게 한 국면이 좀 넘어간 상태죠?
네, 잔나비부터 설명을 드리면 그 보컬 최정훈 씨가 유명은 하지만 최정훈 씨가 아닌 다른 멤버가 또 있어요. 유영현 씨라고 학폭 가해자로 이제 지목이 됐는데 바로 인정을 하면서 자진 탈퇴를 얘기를 했고요. 그래서 좀 정리가 된 상황이고, 그런 와중에 그 최정훈 씨 아버지가 그 김학의 법무부 전 차관에게 이제 뇌물을 건넸다는 혐의가 드러나면서 또 논란이 불거졌어요. 근데 최정훈 씨는 본인은 전혀 관련된 게 없고 뭐 아무 얘기 해줄 게 없다. 또 경찰 측에서도 이건 아버지 일이지 최정훈 씨 관련된 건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지금은 이제 다 논란이 접어든 상태입니다. 효린 씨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가해자로 지목이 되고 나서 그 본인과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겠다고 했는데 그 게시물이 삭제가 됐어요. 그러면서 명예훼손을 갑자기 얘기를 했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제 합의를 했다는 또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. 그래서 대중은 이게 학폭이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고, 뭐 정리가 된 듯하지만 명확하게 정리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.
그 잔나비의 경우에는 이제 좀 뜨고 있었는데 이번 논란으로 인해서 방송이나 이런 스케줄이 좀 취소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상황이 좀 어떤 상황인가요?
일단은 타격을 많이 받았죠. 한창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 뜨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뭐 섭외도 굉장히 많았고, 일단 취소가 된 거를 말씀드리면 라디오 방송이 일단 줄줄이 취소가 됐고요. 방송에 나오지 않는 행사들, 뭐 페스티벌이나 공연 이런 거는 사실 취소가 되진 않았어요. 관계자 쪽으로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뭐 팬들과 약속이 된 거고 이거는 굳이 방송으로 나가지 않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논란이 됐긴 했지만 취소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해서 당장 잡혀있던 큰 페스티벌이 3개가 있는데 그 3개 모두 변동 없이 출연을 할 계획입니다. 지금.
아, 효린 씨가 데뷔한 지 근데 한 10년 정도가 됐잖아요. 근데 갑자기 어쨌든 이런 이슈가 나오게 된 이유, 배경도 좀 궁금하더라고요.
사실 사람들이 왜 이제서야 그 얘기를 꺼냈냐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저도 이걸 좀 찾아보니까 이번에 얘기를 한 게 아니고요. 예전부터 효린 씨가 처음 데뷔했을 때부터 이분이 심지어 소속사에도 연락을 해서 이런 게 있다, 뭐 피드백을 받고 싶다라고 했는데 다 묻혔던 거예요. 근데 이런 와중에 잔나비가 이런 학폭의 대상이 됐고, 또 약간 이제는 좀 인터넷이 많이 발달되면서 이제 숨길 수가 없는 이제 현실이 되다 보니까 또 이슈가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소속사에서도 이를 이제 무시하지 않고 바로 이제 피드백을 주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 같아요. 일단 대중들도 이런 사건이 한 번씩 터지면 그냥 무시하지 않고 좌시하지 않고 계속 이제 얘기를 더 꺼낼 수 있게 응원도 해주고, 피해자 입장에서 아니면 또 가해자 입장에서 이랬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, 그러니까 대중도 다 명확하게 피드백을 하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연예인들도 쉽게 이런 거를 무시를 못하니까 뭐 이런 사건들이 계속 터질 것 같긴 해요. 또 누군가 피해자가 얘기를 하고 싶다 하면 인터넷에 글을 올리면 또 이게 금방 퍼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분명히 이거는 대중들이 명확하게 심판을 하고 있어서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쉽게 넘어가지 않지 않을까 계속 좀 주의 깊게 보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.